자, 여러분들과 함께 에베소서 6장 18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사도 바울이 전신갑주를 취해야 한다고 말씀한 부분을 살펴보았습니다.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우리가 반드시 해야 될 것이 이 전신갑주를 취하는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이 현대 그리스도인들 중 상당수는 이 영적 전쟁에 대해서 양극단의 태도를 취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지나치게 영적 전쟁을 의식하여 오직 종교적인 열심만 가질 뿐 이 일상이 무너진 자들이 많습니다. 이들은 성경적인 전신갑주를 취하는 것이 아니라 단지 종교적으로 열심히 특심인 이 광신론자들에 불과합니다. 이들은 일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 질병이 일어난다든지 고난, 경제적 가난, 모든 것을 사탄의 행위로 간주하면서 이런 것들을 영적으로만 풀려고 합니다. 반대로 영적 전쟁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는 냉소주의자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그리스도인으로서 몇 가지 중요한 것들은 붙잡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구원의 문제나 주일 예배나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에 대해서는 나름 확고한 그런 신념이 있습니다. 그런데 영적 전쟁과 같은 문제는 아예 관심이 없습니다. 사탄이 없다고 생각하지는 않지만 사탄과 끊임없이 영적 전쟁하면서 살아야 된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런 자들은 현실에서 사탄이 여러 가지로 공격을 해도 무감각할 뿐만 아니라 그것을 사탄의 공격으로도 인식하지 못합니다. 이런 양극단적인 태도를 벗어나 영적 전쟁을 하면서도 일상을 정상적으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이 바로 전신갑주를 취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전신갑주 중 첫 번째가 진리로 허리띠를 띠는 것인데, 그것이 성도의 정직성에 관한 이야기라는 것이 얼마나 영적 전쟁에서 이 일상이 중요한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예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영적 전쟁한다라고 하는 것은 단지 그냥 영적으로만 생각하는 부분이 아니라 결국 그 영적 전쟁이라는 것은 내가 일상에서 어떻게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갈 것인가, 어떻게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떤 그 믿음의 삶을 구현할 것인가, 이런 것에 대한 진지한 고민이라는 것. 그래서 그 전신갑주를 취한다고 했을 때 그것이 결국 그 전신갑주를 통해서 일상에서 그것들이 구현돼야 된다는 사실에 대해서 우리는 좀 주의 깊게 생각해야 됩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전신갑주에 대해서 말을 하고 난 이후에 이 영적 전쟁에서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신갑주와 별개로 사도 바울은 기도를 말하고 있는데, 왜 사도 바울은 전신갑주 안에 기도라는 덕목을 집어넣지 않고 따로 떼어 이렇게 기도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을까요? 그만큼 기도가 영적 전쟁에서 차지하는 중요성이 대단하기 때문은 아닐까라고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오늘 18절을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영적 전쟁을 위해서 먼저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도가 중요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기도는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강화시킵니다. 하나님과 이 친밀해지기 위해서 취해야 될 두 가지 태도가 있는데, 하나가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이고 또 하나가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과 친밀해질 때 영적으로 강화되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기도해야 됩니다. 두 번째, 이 기도는 영적 감각을 살려줍니다. 기도하면 할수록 우리는 영적 감각이 살아납니다. 그렇게 되면 어떤 상황이나 현상을 보게 될 때 단순히 이 현상만 보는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감각이 생기게 되어집니다. 영적 분별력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기도는 이 연약한 자들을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인간이 아무리 뛰어나다 해도 이 사탄의 지혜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사탄의 어떤 계략을 이길 수가 없어요. 결국 우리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기대하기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가 넘어지지 않도록. 그래서 주기도문에도 시험에 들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두 번째, 사도 바울은 성령 안에서 기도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도의 핵심은 방언을 한다든지 기도 중에 환상을 보는 것이 아니라 기도의 핵심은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성령 안에서 기도한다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기도하는 시간에 성령님이 그 사람을 통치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자는 늘 기도하는 시간에 성령님이 자신을 지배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 시간에 제일 먼저 무릎을 꿇고 기도해야 되는 것이, 성령님 이 시간에 어떤 나의 육적인 욕망이나 나의 육체가 나를 지배하지 않고 성령님이 나를 지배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되고, 인간의 탐욕이 아니라 진리를 붙잡고 기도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늘 깨어 기도하라 라고 사도 바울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라고 기도하고 있죠. 늘 깨어서 기도해야 된답니다. 이 영적인 것들은 참으로 민감하죠. 어제 깨어있던 감각이 오늘 무감각해지는 일들이 너무나 쉽게 일어납니다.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제 그렇게 뜨겁게 기도해놓고 오늘 갑자기 기도하기 싫어지는 이런 일들이 벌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기도라고 하는 것이요, 너무나 롤러코스터를 타듯이 기도했다가 안 했다가 이랬다 저랬다가 뜨겁게 기도했다가 차갑게 기도했다가 아니면 기도를 안 했다가 이런 일들이 너무 반복해서 쉽게 일어나요. 그래서 지속적으로 기도하고 깨어 구한다고 깨어 기도한다는 것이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해야 돼요. 이것을 위해서. 우리의 감정은 요동을 치고 우리의 태도가 일관적이지 않기 때문에 기도에 대한 우리의 태도가 일관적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늘 깨어 기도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럼 마지막 네 번째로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적 전쟁을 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것은 나만 깨어 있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결국은 나도 깨어 있어야 되지만 나의 전우도 깨어 있어야 됩니다. 나와 함께 있는 전우도 깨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성도들의 이 전우회는요, 기도로 확산되는 것입니다. 결국은 어떤 우리가 서로 이 기도로 교통함으로써 이 영적인 전우회가 확산이 되어지고요, 우리가 하나님의 군대로 굳게 세워지는 것입니다. 영적 전쟁을 멈춘 자들은 자신을 위해서도 기도하기가 어렵지만, 그러나 영적 전쟁을 하는 자들은요, 자신뿐만이 아니라 성도들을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자들이죠. 우리는 이 18절을 통해서요, 기도가 영적 전쟁에서 얼마나 중요한 덕목인지를 새삼 깨닫게 되어집니다. 사도 바울은 두 번째로 바울 자신을 위해서 좀 기도해 달라고 부탁하고 있습니다. 19절에 보시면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재밌는 것은요, 지금 사도 바울이 감옥 안에 갇혀 있습니다. 감옥 안에 갇혀 있는 상태에서 사도 바울의 첫 번째 기도 제목이 감옥에서 벗어나게 해달라는 것이 아니라 담대하게 입을 열어서 말씀의 비밀을 선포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 부탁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요, 이 말씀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히는 것을 너무나 당연하게 생각했습니다. 20절을 보시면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된 것은 나로 이 일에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지금 사도 바울은요, 감옥에서 억울한 옥살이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보통 같으면 이 억울한 옥살이에서 벗어나는 것을 첫 번째 기도 제목으로 삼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그가 원하는 것은 자신의 입을 통해서 진리가 전달되는 것. 그리고 이 옥살이에서 벗어나는 것은 아예 기도 덕목에도, 기도 항목에도 넣지 않고 있습니다. 저는 이 부분에서 오늘날 우리의 인식과 이 사도 바울의 인식이 완전히 다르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날 한 교회의 목회자가 복음을 전하다가 그것 때문에 억울한 옥살이를 한다면 그 교회 성도들은 무엇을 놓고 기도할까요? 제가 생각하기에 성도들은 눈물로 담임 목사님이 하루속히 옥살이 감옥에서 풀려나기를 기도할 것입니다. 그 일이 이루어지기 전까지 성도들의 마음은 너무나 불편할 거예요. 그 상황에서 목사님이 비록 억울한 상황을 옥살이를 하고 있지만 그 상황 속에서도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선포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할 수 있는 성도들이 몇이나 되겠습니까? 또 그런 기도 제목 부탁할 사역자는 얼마에 계십니까? 제가 만약 복음을 전하다 옥살이를 한다면 저의 첫 번째 어떤 성도들에게 기도 제목은 분명히 무조건 이 옥살이에서 빨리 벗어나는 것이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같이 평범한 사람이 이 감옥에 갇혀 있을 때 얼마나 심리적으로 불안하고 두렵겠습니까? 감옥이라는 장소가 너무나 낯선 장소잖아요. 거기 안에는요, 진짜 이 잔혹한 범죄를 저지르고 들어온 그런 어떤 악한 자들도 많기 때문에 얼마나 낯설고 두렵고 그런 장소가 감옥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 자리를 빨리 벗어나고 싶은 것이 인간의 마음일 거예요. 사도 바울 역시 마찬가지였지 않겠습니까? 사도 바울이라고 해서 감옥이 편한 사람은 아니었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사도 바울은요, 감옥에서 빨리 벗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전하게 해달라고 이렇게 기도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그런 생각이 들어요. 왜 사도 바울과 나는 이렇게 좀 다를까? 왜 사도 바울은 감옥 안에 갇혀서도 제일 먼저 어떤 기도 부탁하는 것이 이 복음의 비밀을 담대하게 선포하는 것이라면, 저는 어떤 이 감옥에 갇혀 있지 않는 상태에서도 현실적인 좀 어려움 속에서 자주 어떤 이렇게 연약한 모습을 보일까? 왜 이런 차이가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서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영적 전쟁에 대한 인식의 차이, 상황을 바라보고 해석하는 영적 안목의 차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결국 우리도 사도 바울과 같이 끊임없이 이 영적인 안목이 열려서, 그래서 우리가 이 기도하면서 이런 영적인 안목이 열려서 우리가 지금 처한 환경이나 상황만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그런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무엇을 먼저 기도하고 우리가 무엇을 우선순위에 두고 이런 것들이 분명해져야 되거든요. 그러기 위해서는 이렇게 사도 바울과 같이 늘 깨어 기도하는 이런 것들이 너무나 중요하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이 영적 전쟁에서 이 기도라고 하는 것은요, 그냥 너무 필수적인 과정입니다. 기도 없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기도를 따로 떼어서 지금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기도를 하되요, 성령 안에서 기도해야 되고 깨어서 기도해야 됩니다. 늘 기도해야 돼요. 그리고 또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우선순위를 분명히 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사도 바울은 감옥 안에 갇혀서도 복음의 비밀을 담대하게 선포하는 이 우선순위를 놓지 않았어요. 오늘날 우리도 기도할 때 우리가 지금 처해 있는 어려움이나 힘든 부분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우리가 구해야 될 것, 먼저 구해야 될 것은 그의 나라와 그의 의죠. 그것을 먼저 기도함으로 나아가는 그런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